하반기 모바일 슈팅게임 기대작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 in-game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공개된 영상을 가지고 과연 뉴스테이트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죠. full 영상을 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참고하시고 바로 살펴보러 갈까요?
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6월 11일 자정쯤에 뉴스테이트 공식 유튜브에 개발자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새로운 전장 2051년 트로이의 핵심 지역과 총기 모습들이 공개되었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공장 설비, 에스컬레이터 등 움직이는 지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공개된 지역, 전시장. 트로이의 심장과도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2층짜리 원형 건물에 숨을 수 있는 부스들이 존재하는군요. 무엇보다 휴대용 변형 방패를 설치할 수 있어 위기의 순간을 모면할 기회까지 잡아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쇼핑몰입니다. 이전 티저 영상에 등장했던 그 건물입니다. 넓은 옥상과 함께 창틀을 뛰어넘어 적의 뒤통수를 노릴 수 있는 지형으로 예상됩니다. 아기자기한 오락실의 모습도 귀엽네요. 포인트는 요 에스컬레이터가 가동되어 있다는 점. 빠르게 층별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실험실입니다. 독특한 분위기를 형성하는 실험실. 상당히 넓으면서도 재미난 요소들이 많습니다. 내부에는 방탄유리가 있어 건너편 적들을 처치할 수 없어요. 여기서 인성질 오지게 하겠구먼. 실외 로봇 동상도 인상적이네요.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트레일러 파크입니다. 콜 오브 듀티 워존, 그리고 엘커트레즈에서 볼법한 컨테이너 하우스, 그리고 이동식 캠핑카들이 보입니다. 문제는 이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형이 복잡해 보여요. 누가 어디서 존버 타고 있으면 찾는 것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오토바이로 점프를 할 수 있는 점프대도 있어 레이싱 콘텐츠를 찍는 유튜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개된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번 주부터 뉴스테이트 관련 다양한 소식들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정식 출시는 하반기에 한다고 공지되었는데 아마 연말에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게임은 재밌어 보이지만 아쉬운 게 있다면 기존 배틀그라운드의 총기와 격발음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새로움이 떨어집니다. 적어도 총기 격발음이라도 바꿔줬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TVSeogi 채널을 사전 구독해주시고 다음 뉴스테이트 최신 정보가 뜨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뉴스테이트를 대비하기 위해 아주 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한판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카라킨. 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로 돌아왔고요. 치킨을 뜯을 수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재밌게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자, MK. 자, M16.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바로 처치해주고. 자, 또 처치해주고. 저기 있다. 오케이, 바로 잡아주고. 빼빼빼빼빼빼. 간다, 간다, 간다.
자, 바로 처리해주고. 자, 하나가 더 있는데 어디서 쏜 거야? 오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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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쟤 잡으려다가. 자, 요건 인공지능. 이거 배그 뉴스도 콜 오브 듀티 모바일처럼 스킬 버튼이 따로 있는 것 같아. 그 영상 보니까 막 방패 설치하고 그러던데, 아씨, 스마트폰 화면 작아가지고 컨트롤이 잘 될지 좀 걱정되긴 합니다. 자, 쟨 또 뭐야? 지금 저기 집이랑 오른쪽 바위에 한 명씩 있어.
A few moments later.
자, 지네들끼리 싸워가지고 지금 한 명이 남았거든요? 아, 10kill은 해야 되는데 지금 총소리가 저 위에서 났어. 저 있다. 발견.
쭈빼기.
야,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뭐 어쨌든 뉴스테이트 준비하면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조금씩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TVSeogi 채널을 사전 구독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